안녕하세요, 심창입니다.
플레이볼.
타석에 멋진 오빠 손아섭 선수가 등장합니다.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타석에 영원한 삼루수가 잡네요. 삼루수 일 루 아웃, 아웃됩니다. 타석에 민
공수주를 두루 갖춘 five tool 플레이로서 알토란 같은 활약을 해내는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호호, 안타를 칩니다.
타이밍이 약간 늦은 줄 알았는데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삼 루. 야수가 공을 커트합니다. 이 루, 이 루.
세이프.
타석에
대한민국 국가대표 하면 이 선수가 떠오르죠. 뛰어난 리더십, 모든
쪽 깊숙이 가는 타구 담장, 담장, 담장 넘었습니다. 홈런입니다.
힘을 실을 줄 아는 선수예요, 이 선수.
정훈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임아웃.
투수를 교체합니다. 쳤습니다. 야수 뒤로, 야수 뒤로, 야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담장을 넘깁니다. 홈런.
이 선수 임팩트가 좋아요. 배트에 공을 정확히 맞춰버리니까 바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타석에 황재균 선수가 등장합니다.
공수를 겸비한 핫코너 내야수이며 뛰어난 타격 재능, 주루 플레이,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노래 실력도 가지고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기가 막힌 안타가 나옵니다.
투수 잘 던지고 타자 잘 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
김문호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이 루.
세이프.
파울입니다.
파울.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이 루. 세이프네요. 세이프.
타임아웃.
감독의 용병.
불펜 투구가 굉장히 좋았죠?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일 루 아웃, 아웃됩니다.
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어차피 안타는 맞을 수밖에 없는 게 야구거든요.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
한가운데 공 그냥 지켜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포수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네요.
낮은 쪽 스트라이크입니다. 타격합니다. 센터 쪽, 센터 쪽입니다. 유격수 뜬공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 야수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 아웃시킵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절묘한 안타입니다.
스윙이 시원하네요, 이 선수.
수비수 재빨리 오늘 안
타격감 매우 좋아요.
쳤습니다. 일 루 쪽 땅볼. 야수가 공을 커트합니다. 오늘 일 타수
이번 타석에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보여줘야 됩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 절묘하게 떨어집니다.
투수가 참 피곤하죠. 저렇게 안타를 쳐내면.
쳤습니다. 일 루 쪽으로 흐릅니다. 일 루수 재빨 아웃입니다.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 좌익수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투수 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수비수 재빨리 속 이사 주자는 일 루 상황. 투수는 타자에게만 집중합니다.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야수 공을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경기 전 제가 찍은 키플레이였는데 대단합니다.
세이프. 타임. 감독의 용병술 과연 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유격수 아웃입니다. 아웃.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투수 참 대단한데요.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바로.
김홍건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왼쪽 공 타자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오른쪽 높은 공 방망이가 닿지도 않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아, 여기서 그냥 보기만 하면 안 돼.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기가 막힌 안타가 나옵니다.
배트 컨트롤이 기가 막힙니다.
중계 플레이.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파울인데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방면 안타.
기어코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높은 공에 타자 당하고 맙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이 루, 이 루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주자가 꽉
오늘 스윙하는 거 보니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그렇죠. 저렇게 쳐야 되는 거거든요.
오늘 이 타수 타임아웃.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감독의 용병술.
결국 투수 교체됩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방망이에 잘 맞은 타구입니다. 공이 쭉쭉 날아갑니다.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입니다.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좀 아쉬워요. 이렇게 승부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임팩트 있는 한 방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이 타자 시원하게 한 방 날려주네요. 잘 쳤어요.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췄고요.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지난 타석 때 타구 질은 좋았는데요.
타임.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여기서 안타가 나옵니다.
이렇게 다치면 투수 어디다 던지나요?
야수 주 오늘 이 타수 이
정말 잘 맞히네요, 이 선수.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기어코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아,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입니다. 아웃. 일 루에서 잡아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감이 좋습니다, 이 선수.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삼 루서 일 루로서 일 루 아웃입니다. 이번 이닝 승부를 내야 합니다. 타임. 이 타이밍에 왼쪽 공 타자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야수가 타구 처리를 확실하게 하네요. 오른쪽 공 타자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타자는 투수와의 수싸움에서 진 거죠, 저건.
쳤습니다. 삼 유간 삼 유간 삼 루수 일 루 아웃, 아웃됩니다.